자, 안조영 구단과 오정아 사단의 지지옥션배 함께 하시겠습니다. 안조영 구단의 흑, 오정아 사단의 백으로 <laughs> 대국이 시작이 됐고요. 자, 두 선수는 오늘 첫 대결입니다. 자, 지지옥션배 안조영 구단의 흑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고요. 두 선수 모두 굉장히 그 전투를 별로 안 좋아하고 길게 가는 스타일의 두는 바둑을 두는 기사들이기 때문에 아주 길게 둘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바둑이죠. 자, 79년생 안조영 구단, 93년생 오정아 사단의 대국입니다. 야, 여기서 다가오니까 붙이고 붙이고 한 칸 뛰는 굉장히 좀 고전적인 수법인데 이 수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두는 수법 굉장히 쉽게 두어가고 있죠. 그러니까 백이 다가오니까 여기를 붙여갔고요. 자, 이렇게 3단 젖힘을 했죠. 이거는 여기를 끊어서 가게 되면은 늘어서 이거를 잡으면 이런 식으로 하겠다는 얘기고요. 이건 너무 잘 됐죠, 흑이. 그리고 만약에 일로 있게 되면 한 점을 잡는 게 아니고 여기를 늘어서 이거를 잡으면 단수치고 여기까지 활용하고 또 나중에 이쪽에서 또 다가와서 공격하고 이런 거를 노리겠다는 얘기예요. 바깥에를 또 두텁게 다 싸바르는 게 선수가 되니까 이건 흑이 너무 잘 됐죠. 자, 이런 자리에서 오정아 사단이 둔 멋진 수가 나옵니다. 바로 3단 젖힘. 예, 아주 좋은 맥점이에요. 이런 건 배워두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여기를 잇는 거는 호구쳐서 전부 다 연결이 되니까 호구치거나 잇거나 해서 다 연결되니까 흑이 싱겁죠. 흑이 싱거우니까 지금은 한 점을 끊어 잡는 게 정수고요. 자, 이렇게 필연적인 수순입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여기를 이었는데 잇고 이렇게 따르는 진행이 됐는데 여기는 지금은 정수는 한 점을 그냥 따내고 그러면 이제 흑이 안 받을 수는 없잖아요. 여기 뚫어서 이 네 점이 잡히니까 이렇게 받아서 사실 부분적으로는 집으로 손해인데 지금은 손해를 보더라도 선수를 잡고, 예, 이 귀의 자리를 차지하는 게 워낙 컸기 때문에 이렇게 뒀어야 됩니다. 이랬으면은 백이 좀 기분 좋은 흐름이었어요. 야, 근데 이거는 실전 심리상 이렇게 두기가 쉽지는 않아요. 사실은 이렇게 한번 알고 나면 두겠는데 실전에는 이거 거의 다 <laughs> 이을 것 같아요. 예, 이어서 이 빵 따내는 게 당연해 보이죠. 근데 이게 조금 느슨했다고 하고요. 자, 여기서는 흑은 3-3을 뛰어 들어갔으면 제일 무난한 진행이었습니다. 이렇게 뒀으면 이렇게 하고 젖혀 이어서 진행을 했으면 제일 무난한 진행이었어요. 예. 그런데 안조영 구단도 한 칸을 띄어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좀 두텁게 두려고 좀 하죠. 김미리 사단과의 대결도 그렇고 여자 기사들이 워낙 이제 전투를 좋아하고 잘하니까 좀 안조영 구단이 몸을 좀 사리는 듯한 느낌은 있어요. 지키고 입구자를 가니까 여기를 두었고, 자, 여기서 이제 수순이 이걸 끊어놓고 들여다보는 수순을 했는데 이수로는 먼저 들여다보는 게 좋은 수순이었고요. 이렇게 두고 늘 때 이렇게 뚫고 나가는 진행을 했어야 됩니다. 이랬으면 백이 좀 편한 바둑이었어요.
일로 받아주면은 그때는 끊어서 이 진행이 안 되죠. 이렇게 단수 쳐서 흑이 이걸 단수 칠 시간이 없습니다. 예, 그 타이밍이 안 나오는데 실전에는 여길 먼저 끊어놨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 응수가 좀 곤란해졌어요. 이렇게 두면은 두 점을 잡을 순 있는데 단수를 치고 이런 식으로 막히면은 이 자체로 못 살아있는 데다 흑이 너무 두텁기 때문에 그래서 실전에는 이제 이것이 싫다고 보고 들여다봤는데요. 흑이 이걸 먼저 단수 치니까 백이 이건 아니올 수가 없죠. 이렇게 잡히는 거는 이건 백이 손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이어서는 결국은 다시 잡을 수밖에 없는 수순이 와서는 이곳에서는 오히려 백이 좀 당했습니다. 예, 나중에 흑이 이런 거 다 조이는 게 선수가 돼서 흑이 아주 두터워요. 자, 그런데 이 자리에서 또 안조영 구단에 또 두터운 수가 나옵니다. 예, 두 선수가 오늘 모두 좀 몸이 안 풀렸어요. 예, 굉장히 두텁게만 두는데 이 수는 좀 느슨했죠. 여기는 바로 일로 다가오던가 또는 이렇게 삼상을 바로 파든가. 예, 어차피 백이 이걸 나와서 끊는 수가 안 되기 때문에 단수 치고 이으면은 백이 그냥 죽습니다. 예, 끊는 수가 없어요. 여기 뛴 거는 너무나 <laughs> 예, 좀 한가했죠. 자, 그러니까 백이 여길 뒀고요. 사실 여길 두고 이제 다가오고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도 백은 이렇게 지키는 게 정수였어요. 실전에 이렇게 지켰는데 맛이 좀 나빴죠. 자, 여기서 이제 이쪽을 뛰어드는 진행이 되는데 사실 이 바둑은 계속해서 나오지만 AI는 계속 이 자리를 한 칸을 띄어서 두라고 했습니다. 이 자리가 좋은 자리라고. 백이 이렇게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연결이 되죠. 백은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요 교환 자체가 굉장히 득입니다. 예, 그리고 나중에 이러고 이제 찝어서 잡으러 갔으면 이 흑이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백이 굉장히 괴로운 형태였어요. 근데 여기를 두 선수 모두 끝까지 하질 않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자, 그래서 치중 갔을 때도 오정아 사단이 실전에는 굴복을 했지만 여기서는 무조건 차단을 했었어야 됩니다. 차단을 하고 여길 둘 때 밀고 나가고 밀더라도 한 칸을 띄어서 막으면 입구자로 붙이는 수가 있어서 이 싸움을 백이 할 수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예, 늘면 이렇게 빈상을 받아서 지금은 이렇게 끊어서 다 강하게 다 잡으러 갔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오정아 사단이 물러난 게 실수였고요. 이렇게 돼선 다시 또 흑에게 바둑이 넘어왔습니다. 이 바둑은 진짜 엎치락뒤치락 굉장히 많이 했는데 여기서도 이 붙여간 수가 좀 실수였고 이거는 그냥 좀 전체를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것이 지금 흑이 좀 더 좋은 출발이었는데 여기 또 이거 넘어간 수가 너무 두텁게만 <laughs> 두려고 한 점이 조금 실수였어요. 예, 그럼 백이 또 이렇게 넘어가게 돼서는 백이 또 괜찮아졌죠.
자, 그리고 중앙에 이제 실전에 여길 뛰어나갔는데 이수로는 그냥 여기 두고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으면 지금 바둑은 백이 좋은 바둑입니다. 백이 좋은 바둑인데 여기를 두었고요. 호구 쳐서 다시 바둑은 어려워졌습니다. 자, 근데 결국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이곳에서부터예요. 이곳에서부터인데, 자, 이제 이쪽을 하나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서로 간에 이제 타협이 만들어졌고요. 자, 느는 형태. 현재 상태는 백이 좀 좋습니다. 백이 좀 좋은 상황인데 여기서 사실은 이곳을 그냥 붙여서 지켜뒀으면 백이 좀 좋은 바둑이었는데 오정아 사단이 여기서 또 강하게 둬요. 날일자로 둬서. 그러니까 안조영 구단도 결국 못 참고 이쪽을 이렇게 끊어가는데, 자, 여기서가 한 칸을 띄었을 때가 이 자리가 하이라이트였죠. 여기서 실전에는 이곳을 입구자를 뒀는데 이게 졌으면 패착이 될 뻔했어요. 예. 이수로는 바로 나와서 끊었어야 됩니다. 이렇게. 예, 이 교환을 지금 물어봤어야 돼요. 지금 물어봤으면 여기를 세 점 잡는 거는 이거를 나와서 이렇게 하고 세 점을 버리고 관통을 해버리면 이 밑에 백이 못 살아 있습니다. 여기를 두고 이걸 교환을 다 해도 패밖에 안 돼요. 여기는 집이 안 되죠. 이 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못 견디죠. 그러니까 지금 나와서 끊었으면은 지금은 흑 백이 어떻게 다르게 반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요게 요렇게 돼 있으면 그때 입구자를 뒀으면 흑이 안 죽죠. 단수 치더라도 이어서 탈출이 되는 형태였어요. 자, 그런데 그렇다고 여기서 만약에 이쪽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지금은 좀 얘기가 달라요. 여기를 밀고서 여기를 둘 때 뭐 이거 한 점을 잡고 이런 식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얘기가 다릅니다. 실전하고 완전히 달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안조영 구단이 수순이 완전히 여기를 먼저 둬가지고 입구자를 먼저 둔 게, 자, 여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입구자를 먼저 두고 그리고 붙일 때 찔렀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는 언제든지 이거 되면 뚫어서 이렇게 연결되니까, 예, 그래서 입구자 교환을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된다고 생각한 거거든요. 자, 그런데 하나를 놓쳤어요. 여기서 이쪽을 뚫은 다음에 백이 여기를 뚫어주지 않고 여기를 끊어버리니까 난리가 난 거죠. 예. 이렇게 됐는데 이 연결되면 뭐합니까? 이 전체가 다 끊어져가지고 요 입구자 교환도 엄청난 악수가 돼버렸어요. 원래는 이 교환이 없었으면은 뭐 밀어서 교환한다고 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만약에 수순이 전혀 없이 똑같이 진행을 했어도 최소한 이렇게는 안 두죠. 입구자는 안 두죠. 이건 최소한 밀어서라도 나갔겠죠. 이렇게 밀어서 젖히고. 이것도 제가 보기엔 흑이 좀 위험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흑은 어쨌든 그냥 찔렀어야 돼요.
근데 이 교환이 돼가지고 완전 딱 걸렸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거의 AI 승률 그래프는 갑자기 100쪽으로 90%를 찍는 장면이었어요. 이 흑돌이 도망갈 수가 없기 때문에. 막는 건 끊어서 수상전이 안 되고요, 당연히. 뭐 이쪽을 뭐 이렇게 젖혀서 나가려고 해도 끊어서 안 됩니다. 죽었죠. 그렇다고 뭐 이쪽으로 나가는 것도 몇 발짝 못 나가요. 이게. 이 한 점을 잡아도 죽거든요. 예, 지금은 흑이 거의 대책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자, 그래서 이제 이쪽에 승부수를 걸어가죠. 근데 부분적으로는 좋은 수죠. 젖히니 이어놓고 붙이고 젖히고 끊었는데, 자, 여길 치받고 이 끄는 것까지 좋았습니다. 자, 근데 여기 젖혔을 때가 문제였어요. 자, 이때 오정아 사단이 여기를 찝었으면은 이 바둑은 아마도 백의 승리로 끝날 가능성이 높았을 겁니다. 예. 있는 거는 끊어서 이거는 못 도망가죠. 죽었죠. 결국은 단수를 치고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요 6점만 잡았으면 지금 바둑은 백이 좋습니다. 꽤 좋은 형태예요. 근데 이거를 찝지를 않고 지금 끊는 것은 단수를 쳐서 나갈 때 이어서 이걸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또 끼우는 수가 있어서 요로 치면 이어서 안 되고요. 그쵸? 다 단수죠. 일로 끊는 것도 이어서 여기랑 여기랑 맞보기라 안 됩니다. 예, 양쪽이 맞보기죠. 자, 그래서 실전에는 늘어서 처리를 했는데 이걸 이어버리니까 이제는 잡을 수가 없는 형태가 됐어요. 예. 지금이라도 이걸 찝고 막아서 뭔가 끝까지 잡으러 갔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역시 끊어갔을 때 너무 약점이 많습니다. 예, 여기 지키면 여기 끊는 수가 있고 여길 지키면 이걸 끊어서 역시 안 되겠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밀어놓고 이어서 안 되네요. 예, 환격이죠, 환격. 자, 흑을 잡을 수 없는 형태가 돼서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이렇게 밀었는데 이 흑이 살아가선 바둑이 다시 역전이 됐습니다. 예, 사실은 여기서 흑이 그냥 이거 단수치고 이수로 여기서 그냥 단수치고 이었어도 거의 끝났겠네요. 예, 밑에 백이 못 살아있으니까. 실전도 여기 뒀을 때도 이때도 여기 먼저 단수 쳤으면, 예, 단수 치고 백을 살게 한 다음에 여기 붙여서 요 밑에만 잡았으면 끝났어요. 예, 여기 끼우면 이렇게 둬서 여기만 잡았으면 일찌감치 끝난 바둑인데, 예, 여기서 좀 서로 간에 수읽기가 시간에 몰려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예, 이걸 끼워 이었는데 이걸 끼워서 결국은 이제 중앙이 패가 나서 뭔가 바둑이 다시 어지러워졌죠.
예, 이렇게 패가 났는데 여기서도 백이 최소한 이렇게 두지 말고 그냥 이쪽을 하나 지키고요. 뭔가 좀 깔끔하게 지키고 뭐 어떻게든 지킨 다음에 어떻게 지켜요? 지키는 것도 좀 어렵긴 하네요. 이걸 먼저 호구 쳐도 되고요. 먼저만 호구 쳤어도 얘기가 많이 달랐을 거예요. 이렇게만 교환이 돼 있었어도 이러고 중앙을 해소했으면 여기를 붙이더라도 이건 뭐 사실 너무 어렵긴 한데요. 이쪽을 단수 치면 여기가 선수가 돼 있더라도 이걸 나가서 이렇게 패가 됩니다. 예, 끊으면 단수 쳐서 살아가죠. 그러니까 흑이 이런 식으로 단수 쳐서 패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백이 패감이 굉장히 많아서요. 여기도 여기도 패감이 많아서 이 패는 백이 이렇게 패를 했으면 할만했습니다. 근데 실전에 뭔가 선수를 두려고 이쪽을 계속 뒀는데 전부 다 악수가 됐어요. 이걸 잇지도 못합니다. 요 붙이는 수가 있어서 계속해서 이 수가 있습니다. 요거가 끊어서 잡히죠. 예, 결국은 끊어놓고서 여기를 다시 <laughs> 이렇게 사는 수순이 오게 돼서는 대학수만 골라놓고 후수를 잡았죠. 이렇게 돼서는 패를 딱 걸어버리고, 예, 거기다 팻감도 생겼어요. 예, 여기서는 이제는 팻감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 패를 썼는데, 예, 이건 해소하고 이 잡은 게 생각보다 너무 컸습니다. 이러고 뭐 이제 그냥 끝내기를 해가니까 전체적으로 워낙 손해를 많이 보고 여기 또 세 점까지 잡혔죠. 예, 이러고 뭐 끝내기가 진행이 됐지만 지금은 차이가 제법 많이 나는 바둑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해서 신사팀의 안조영 구단이 오늘 오정아 사단에게 정말 용군 갔다 왔는데, 용군 갔다 왔습니다. 용군 갔다 와서 오늘 승리를 거뒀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아마 숙녀팀에서는 이민진 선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랭킹상 그리고 순서상으로도 이민진 선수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제는 신사팀은 4명, 숙녀팀은 7명이 남게 됐습니다. 아직도 안조영 선수가 좀 더 이겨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오늘 안조영 선수 용군 갔다 왔고요. 이제 좀 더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더 재밌어질 것 같아요. 자, 내일 아마 바로 벌어질 것 같은데요. 내일 또 7시에 벌어지는 안조영 선수와 숙녀팀의 아마도 이민진 선수가 아닐까 싶어요. 예, 그 대국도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자, 오늘 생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